노래 쳐야지. 이거는 근데 운지가 좀 어려워가지고 그냥.
엄청 집중했어.
야, 티비 멀리서 봐라. 눈 나빠진게.
아가, 아가 뒤에만큼 와야?
눈만, 눈 나빠진게 멀리서 봐라.
아가, 오메.
영진 씨가 굉장히 화를 내서 이백오십만 원이라고 밝혔는데 오월에 삼백삼십만 원, 유월에 백오십오만 원을 주셨어요. 이렇게 여행과 음식과 경험을 좋아하는.
어, 어.
음?
그래서 간호사분이 애를 이렇게 목욕을 막 시켜주는데 애가 싫으니까 이렇게 소리 지르는 거예요.
이 길은 하고.
맛있게 드세요.
우와.
완전 유튜버다.
그럼 오늘 혜진이 혼자 있는 거예요?
다 휴대폰 들고 있어.
네, 귀엽다, 귀엽다.
집에 왔더니 택배가 많이 쌓여서 지금 다 정리를 했더니 힘듭니다. 레진 편집부에서 저 수술했다고 과일 보내주셔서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포포가 바구니를 아주 좋아해요. 오, 오, 감사합니다.
아름답게. 김석진을 흔들고 있어.
나도 해줘.
네.
엉덩이를. 상, 상, 아, 아, <laughs> 그래.
조, 아, 상, 상동리.
조상덕님.
재밌겠다.
좋아. 대중성을 고려해보지.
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삐 처리해줄게.
예, 이거 내 산호도 찍어줘.
아니, 그 정도까지 스킬이 된단 말이야?
예, 박다오, 박미남의 해수왕입니다. 갈조가 잔뜩 꼈지만 잘 이렇게 흔들리고 있죠.
아, 얘는 안 흔들리는데.
얘는 좀 그렇습니다. 아니, 걔 말고 얘를 위주로.
공티 강아지도 빨리 해줘.
어.
꽁지 강아지.
내, 내 존재감도.
박, 박미남의 도마뱀도 귀여워요.
귀엽죠?
아주 귀엽습니다.
안녕.
어, 너가 만지니까 가만히 있네?
얘 성질 안 좋잖아.
아니야, 그래도 좋아. <laughs> 움찔했어요. 얘는 이제 사람한테 안 좋기보다 다 같은 도마뱀들한테 깡패짓을 해요.
아야.
약간 내가 만지면 경계하더라고.
에이, 귀여워요. 빨간색이에요. 저 노란 놈도 있습니다.
<laughs> 배가 너무 커. 너 뭐 먹어? 뭐 먹어? 잘 먹겠습니다.
실례합니다.
우리 콜라 하나만 주세요. 콜라요?
列车即将到达终点站永餐站，请大家提前做好下车准备。
感谢大家乘坐舒适快捷的 K T S，下次旅途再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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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명히 육식이라고 들었는데. 근데 한지 보면 잡식인 것 같아.
그것도 상처로.
오메 오메.
뱃살.
영상 이거 왜 찍어?
파인애플 먹는다.
리얼.